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자녀를 둔 부모라면 꼭 이 방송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키 성장에 대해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특히 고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라면 아, 이 시기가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라는 이 골든타임을 놓치기 싫어서 좀 조급해지기도 하고 또 불안해지기도 하실 겁니다. 이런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오늘 소중한 정보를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고등학생 키 성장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함께 해주실 분은요, 저희가 또 아무나 모실 수는 없습니다. 네, 키성장 골든타임 골든힐 한의원 성장센터의 한의학 박사 한혁규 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한혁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사님. 자, 어, 저도 주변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이 키 때문에 어, 키가 크지 않아서 아, 정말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특히 이 고일이 되면서 성장판이 거의 닫혔다라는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아서 정말 유명한 한의원 병원을 찾아다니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어떠십니까?
어, 맞아요. 사실 어저께도 그저께도 있었던 일이에요. 이제 고일이 되면서 딱 이제 남학생 또 여학생도 정말 많이 오세요.
네. 네.
근데 이분들 보면은 정말 마지막 심정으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오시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좀 슬플 때가 진짜 마지막인데 딱 거의 닫혔다 이런 말을 듣고 거의의 희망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네. 음. 음.
근데 저희가 분석을 쭉 해보니까 정말 닫힌 거예요.
네. 아.
그래서 결국에 저희와 함께하지 못한 경우도 많아요. 이때가 정말 마음이 아파요.
너무 공감이 가요. 그 거의의 희망을 가지고. 그런데 반대로 닫혔다, 거의 닫혔다라는 얘기를 들었지만 실제로는 더 클 가능성이 있다고요?
어, 그런 경우는 좀 좋은 경우죠.
네.
우리 아이가 일, 이 년 정도 키가 안 컸어요.
음.
근데 지금부터 키가 클 수 있을까요? 라고 하시는 부모님들도 많이 계세요. 근데 저희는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일단 판단이 되면 프로그램을 진행시키면서 키를 뽑아내기도 해요.
음. 네. 음.
정말로 키가 일, 이 년 동안 영 점 영영영 센티미터가 큰 건 아닐 거예요.
음. 음.
거의 안 컸기 때문에 티가 안 난 거죠.
네.
그래서 지금도 막 머릿속에 스쳐가는 친구들이 있는데 수년간 안 크다가 다시 키가 뽑힌 애들이 정말 생각이 나요.
음. 네. 어, 그 스쳐가는 아이들이 생각난다라는 그 표정 속에서 굉장히 애착을 가지고 임하시는 표정이 보입니다. 네, 그 이야기는 또 나중에 시간이 되면 좀 들려주세요. 네. <laughs> 또 고등학생이 되면 좀 궁금한 게 키가 정말로 많이 크지는 않는지 평균적으로 또 얼마나 클 수 있는지 궁금해요.
사실 고등학교 때 키 크는 거 아니야? 이건 특이 케이스긴 해요.
음.
실제로 고등학교 일 학년 남학생의 경우 일 년간 성장폭이 평균적으로는 약 일 센티미터 정도예요.
어, 생각보다 얼마 안 되네요.
네, 여학생들은 당연히 그 미만이고요.
이게 성장이 거의 다 왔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그 숨은 키를 찾아야 한다라는 말도 들어봤는데 그 숨은 키를 찾는 것보다 진짜 키를 뽑아내는 게 먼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잘 짚어주셨어요.
네.
숨은 키라는 거는 이런 우리 잘못된 생활 습관 때문에 몸이 살짝 굽어있는 상태 이거잖아요.
음.
숨은 키는 좀 나중에 찾고 일단은 진짜 키부터 뽑고 숨은 키는 자세 교정 등으로 고삼 이후에 찾아도 괜찮은 거예요.
어. 음. 아. 네.
당장 제일 급한 숙제는 지금 키부터 뽑자라는 거죠.
음. 어, 좋습니다. 일단 우선순위부터 먼저 어, 고르고 시급한 걸 먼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럼 진짜 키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사실 성장의 막바지에 있잖아요, 고등학생들은.
네.
그러면 결국에 할 거 다 하자 이거예요.
음.
할 수 있는 건 다 하자라는 거예요.
네.
물론 키가 중요하다라는 것도 맞는 말이지만 사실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굉장히 중요한 시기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키만 바라보자 이런 거 아니에요.
음.
공부나 아이의 진로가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키를 뽑자라는 거죠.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거 아마 우리 부모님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네.
아이들 먼저 일찍 자고 운동은 적당히 해줘야 돼요.
음. 음.
성장판이 거의 닫힌 상태에서 완전히 닫히는 게 빨라지는 요인은 수면 부족 그리고 운동 부족이에요.
네. 음. 음. 참 일찍 자야 한다는 거. 그 아홉 시나 열 시 뭐 이렇게 정해진 시간에 꼭 자야 한다는 건지 수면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습니다.
사실 아이들 학원이 열 시에 끝나요. 근데 어떻게 열 시에 자요?
네. 맞아요.
그죠?
네.
이게 열 시에 자야지 키가 큰다?
음.
이거는 제가 뭐 강의를 통해서도 영상을 통해서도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어요.
네.
여러 연구를 통해 아니다 그건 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 네.
단 스마트폰 보면서 릴스 계속 넘기면서 쇼츠 넘기면서 자는 시간을 일부러 계속 늦추지 말자라는 거예요.
음. 아. 네. 네.
그리고 스마트폰의 블루 라이트가 우리 아이들 딥 슬립으로 전환을 방해해요.
네.
딥 슬립 때 양질의 성장 호르몬이 쭉 나오면서 성장 촉진에 매우 중요한 단계거든요.
네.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 중에 우리 아이 일찍 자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어머님 계시는데 <laughs> 일찍 자는 것보다 잘 자는 게 중요하고요.
음. 아, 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도 아이들 수면에서 딥 슬립으로 빨리 전환을 시키고자 하는 연구를 계속 하는 거고요.
음. 네. 음, 그렇군요. 어, 그럼 스마트폰이 정말 키 성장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네요. 네. 그러면 운동 또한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바쁜 일상 속에서 이 여유롭게 운동을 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은데 어떻습니까, 원장님?
맞아요.
네.
저, 어머님, 아이, 누가 제일 바쁘겠어요?
음, 음.
우리 아이들이 제일 바빠요.
네, 맞습니다.
제가 거의 열두 시간 이상을 공부하고 진료하고 연구를 하는데 그래도 <laughs> 고등학생 아이들만큼은 바쁘지 않아요.
네. 맞아요. 네.
아이들도 쉬고 싶겠죠, 당연히. 그때 당연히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도 스마트폰을 봅니다.
음. 네.
안 보게 할 수는 없어요.
음.
짧게는 삼십 분은 금방이고요. 뭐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금방 넘어가요.
음.
그래서 스마트폰 보는 시간 딱 정해놓고 자기 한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안 보는 걸로 하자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면 운동할 시간이 또 확보가 되잖아요.
네, 그러네요. 어, 시간을 정해놓고 스마트폰을 보면은 운동할 여유가 충분히 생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원장님 어떤 운동을 또 추천해 주시나요?
그래서 딱 저는 줄넘기만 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네.
근데 줄넘기?
음, 음, 음.
얼마나? 줄넘기 두 시간에, 세 시간에 못해요.
못해요.
가볍게 일 단 뛰기로 십 분만 하자라는 거예요.
아,
저희 연구소 아이들 데이터로 통계를 냈는데 십 분에 칠백에서 천 개 사이를 할 거예요.
네.
딱 여기서 조율해 주시면 되세요.
어, 음,
시간보다는 개수를 저는 선호를 하는 게 아이랑 몇 개만 하자라고 딱 약속을 하면은 아이가 이행하기도 편해요.
네. 네. 음,
사실 쉬엄쉬엄 하면은 십 분에 줄넘기 열 개도 할 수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도 당장 집에 가서 딸과 함께 이 줄넘기 운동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운동 이외에도 또 식습관 관련해서도 좀 궁금한 게 많습니다. 키를 또 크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음식 먹는 게 좋을까요?
어, 제가 제일 강조하는 게 생체 이용률이 높은 동물성 단백질이에요.
네. 동물성 단백질.
네네. 고기, 생선, 계란 매 끼니 조금씩은 먹어야 돼요.
어,
매 끼니 막 스테이크, 생선구이 매일 이렇게 먹자라는 게 아니고요.
네.
조금씩 약 백 그램 정도 혹은 계란 두 개라도 넣어주셔야 돼요.
음, 아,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는 설탕, 키 성장의 최악입니다.
네. 아, 아,
이것만 모두 기억하실게요. 설탕은 키 성장의 최악.
네.
물론 안 먹자라는 게 아니에요.
네.
뭐 어머님께서 만들어주시는 불고기에도 또 아이들 간식에도 설탕이 어느 정도는 있는데요.
음,
과잉한 설탕, 과잉한 군것질을 삼가자라는 거예요.
음. 듣고 보니 또 약간 반성이 되기도 하고 <laughs> 그런 시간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렇게 먹는 것과 함께 또 키 성장에는 체형 교정도 필요하다고요.
어, 맞아요. 체형 교정 굉장히 중요해요.
네.
아이들이 공부할 때 이러고 공부하잖아요.
네. 네.
이렇게 웅크리고 공부하고 오래 앉아있고 하다 보면은 다리가 휠 수 있고요.
음.
뭐 척추측만증이 올 수도 있고요.
음. 아.
거북목이 올 수도 있어요.
아, 네.
이를 교정하자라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키 크는 체형을 잘 만들어 놓자라는 거예요.
음. 어.
이것도 아이들이 조금만 신경 써주거나 하루에 일, 이 분 스트레칭만 해주시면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아, 정말 이렇게 평소에도 이런 거를 좀 경각심을 가지고 살았어도 또 전문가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더 확 와닿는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요, 마지막으로 궁금한 질문이 있습니다.
네.
이 성장판이 거의 닫힌 상태에서도 키를 더 키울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그런 경우가 실제로 있나요?
아, 그럼요. 한 뭐 중삼에서 뭐 고등학생들의 부모님이 오시면은 맨 처음 하시는 말씀이 우리 아이가 이 년간, 뭐 삼 년간 키가 멈췄어요.
음. 네.
성장판이 거의 다 닫혔대요. 우리 아이 키 클 수 있을까요?
네.
딱 이 질문이에요.
음. 네네.
가능한 경우에는 yes입니다.
오, 네.
성장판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시기에 키 성장을 뽑아내기 위한 노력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음.
저희 전문가의 역할은 키가 멈춰버리게, 키 성장이 영 점 영영 센티미터로 수렴되는 것을 막아내는 것이에요.
음. 네.
그때 전문가뿐만 아니라 부모님 그리고 아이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실제로 수년간 키가 멈추고 성장판이 거의 다 닫혔다고 진단을 받았던 아이들의 실제 키 큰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어, 제가 생각난 아이들을 추려봤는데요.
네.
아, 네. 이게 어머님들과 한 카톡이고요.
네네.
이게 저는 주기적으로 저희는 이렇게 검사 후에 성장 요약 보고서를 드리고 그 미래의 청사진을 또 만들어 드려요.
음. 네네.
이게 전략을 드리는 거죠. 어, 위 아이들의 경우 모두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아이들이에요.
네.
이 동일 나이 평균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성장하는 아이들이었어요.
음. 네네.
문제는 이 친구들의 경우 다른 친구들이 잘 클 때에도 뭐 예를 들어 중일 때 그때도 느리게 크다가 키 성장이 멈춘 지는 한 뭐 이 년에서 삼 년 된 아이들이에요.
네. 음. 음. 네.
단 저희가 이 친구들을 진행한 이유는 아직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남아있는 성장판에서 키 성장을 극대화시키고자 이제 진행을 한 거예요.
어. 음. 네네.
이제 각각 보시면 어, 오 개월간 사 센티미터, 삼 개월간 이 점 삼 센티미터, 오 개월간 이 점 칠 센티미터 성장했어요.
네. 네. 음, 네네.
근데 사실 이런 아이들이 아쉬운 게 조금만 더 성장판이 잘 열려 있을 때, 성장 대사가 좋을 때, 성장의 가속기 때 만났으면은 더 잘 컸을 거예요.
네. 음. 네. 네.
그래도 이렇게 어머님들 톡을 제가 가끔 보면 어머님들은 다시 키가 뽑혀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그래도 제 입장에서는 아쉽죠.
네. 네. 그럴 수 있겠어요. 또 감사하다는 톡을 받으면 또 자부심도 느껴지겠지만, 아, 좀 더 가속기 때 왔으면 내가 또 뽑을 수 있었는데 이런 생각도 들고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부모님 입장에서는 감사한 거죠. <laughs> 자, 원장님 말씀을 또 듣고 보니까 유전적인 요인보다는 또 후천적인 노력이 참 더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작은, 이 작은 가능성이라도 있다면 모두가 함께 노력해서 함께 이 키를 성장시킬 수 있으니까요. 절대 우리 부모님들 포기하지 말길 바랍니다.
그리고 키 성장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것들 이외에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그건 언제든지 여쭈어 보셔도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키성장 골든타임, 골든힐 키성장 연구소 한혁규 한의학 박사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원장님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 키 성장에 대해 궁금한 점들이 많이 해소됐길 바라면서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